시작해도 될까요? 예. 예, 좀 전에 우리 고 이재수 장군에 대한 조문을 마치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기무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전에도 조금 좀 안면이 있고 그런 사이여서 조문을 왔고요. 이게 보면 이렇게 그러니까 그 명예살인이라는 거, 이재수 장군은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는데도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명예살인 이것처럼, 이 간접살인 이것처럼 이렇게 지독하고 악독스러운 게 또 없는 겁니다. 군인으로서 이 참다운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세월호 사찰을 했다고 뒤집어 씌워가지고 영장을 청구하고 구속영장이 청구되는데 또 전례도 없이 수갑을 채워서 끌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참 군인으로서는 그 명예심의 손상을 더 이상 참기 어려웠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말이 적폐수사지 그냥 인민재판입니다. 반동분자 숙청이에요. 더 이상 이런 죽음의 굿판을 집어치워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인에게 훈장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나라를 지킨 그 공에 대해서 훈장을 드려야 된다. 노회찬 의원에 대해서도 훈장을 줬는데 못할 게 없다. 그 다음에 지금 장례도 국방부장으로 엄수해야 합니다. 지금 유족들은 물론 가족장으로 이렇게 치르기를 원하는 것 같은데 이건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군인으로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신 분에 대해서 국방부 장으로 엄수하는 것이 고인에 대한 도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지금 불법 탄핵에 어떻게 보면 이재수 장군님이 희생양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최근에 우리 탄핵에 단서를 제공한 태블릿 PC 특검 발의안을 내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이제 그거는 또 지금 이제 본인에 대한 이 지금 장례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건 조금 나중에 좀 얘기 답변 드리겠습니다.
써기도 하셨는데 뭐 검찰 강압 수사가 있지 않았냐 이런 의혹도 있는 걸로 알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강압수사라는 게 요새 세상에 고문은 없죠. 그런데 끝까지 나올 때까지 먼지털이 탈탈 털겠다. 뭐 김관진 불어라. 이렇게 되면 이건 완전히 인격살인에 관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 적폐 수사로 이렇게 운명을 달리하신 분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런 수사, 이제 좀 집어치우라 이런 얘기예요.
그런 지금 치우라는 말씀이신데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일어난 수사가 좀 어떤 방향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검찰 수사에 대해서.
자, 이렇게 봅니다. 지금 하는 거 적폐청산 수사, 말만 수사지 인민재판, 반동분자 숙청이다. 수사에 외피를 씌운 사실상 반동분자 숙청이라니까요. 수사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검찰에 있어봤지만 수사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거예요. 비리를 파헤치고 어떤 것을 외과 수술을 해서 사람을 살리고 사회를 좀 더 밝은 방향으로 가게 하는 게 수사지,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먼지털이 끝까지 별건 수사, 지금 하고 있는 수사들이 전부 그런 식이에요. 뭐 하나 문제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수사하는 게 아니에요. 너는 적폐니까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한다. 이런 사람을 죽이는 수사, 우리 이 자유민주 세상에 더 이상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의원님, 국회 김정은이가 연내 답방이 가능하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절대 오면 안 되죠. 절대 안 됩니다.
네네.
우리 애국 시민들이 그냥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네.
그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